대답하는 거 봐. 또 불러봐.
애기군.
불러봐, 애기고.
애기군.
응, 점순이도 대답하네. 응, 엄마 여기 있어. 어, 이거 거기 따뜻해.
이거 통통해.
애기 봐봐. 너무 통통해갖고 완전. 어휴, 우리 점순이도 요새 살짝. 어이구, 애기 따뜻해, 거기가. 아이고. 따뜻해요. 거기서 자, 거기서. 거기서 자. 아이고, 이뻐. 전기장판 위에서 지지고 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렇게 이쁜 고양이가 어디냐. 아이고, 넌 맨날 나한테 올라오더라. 아이고, 이뻐. 고양이.